안녕하세요. 저는 명지병원 정형외과 어깨관절을 담당하고 있는 교수 이용걸입니다. 어깨 삼각근 밑에 있는 이제 회전근 뚜껑 같은 건데 그게 몇 개가 있어요. 여기 여기 보는 것처럼 그 밑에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극상건, 그다음에 또 앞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이두박근 장건이라 그러는데 그 앞쪽에 견갑하건 쏙 해가지고 뒤쪽에 가면은 극하건, 또 이게 소원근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개의 근육이 삼각근 밑에 어깨를 움직이는 데 관여하고 있는 이 근육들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항상 팔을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돌렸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 이 극상건이 힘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또는 크게 충격을 받으면 여기가 이제 끊어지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극상건 파열 또는 회전 근육 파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극상건 파열이 제일 잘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회전 근육 파열. 근데 얘가 왜 잘 일어나는지 잘 알지는 못해요. 근데 피가 잘 안 간다든지 노화 현상이 돼서 나이가 들면서 이게 지붕이 천장이 있거든요. 지붕. 지붕 밑에서 얘가 계속 이렇게 움직여지니까 닳아가지고 그래서 끊어진다라는 어, 예, 설도 있고 그래요. 이제 또 그 환자분들이 그냥 어깨통으로 와요. 어깨통. 근데 이게 오십견인지 아니면 회전근육 파열인지 잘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제일 쉬운 방법은 팔을 이렇게 올렸을 때 그냥 올리기가 좀 힘들면서 끝까지 올라가지면은 그건 회전근육 파열을 한번 의심할 수도 있고, 가다가 반대쪽이랑 비교해서 얘가 팔을 잘 못 올려. 그러면 그거는 아, 동결견이로구나, 오십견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더 쉬운 거는 이렇게 팔을 이렇게 돌렸을 때, 본인 스스로가 돌렸을 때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오십견은. 근데 회전 근육은 이렇게 돌려도 별로 아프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구별을 할 수는 있죠. 회전 근육이 이제 찢어지면은 환자분들이 늘 물어봐요. 이거 꼭 수술해야 되나요? 안 해도 되나요? 근데 찢어진 힘줄은 지가 붙지는 않습니다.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꼬매줘야지. 다시 얘기해서 수술을 해야지 붙는데, 문제는 환자가 안 아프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땐 좀 두고 봐야죠. 그렇지만 안 꼬매고 수술을 안 하다 보면은 이 찢어진 근육은 이게 자꾸 뒤로 밀려가요. 계속 수축을 하니까. 자고 있어도 우리는 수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말려 들어가서 나중에 꼬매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지면 수술도 어려워지는 거고, 수술해도 결과가 덜 만족스럽고, 또 너무 심하면 팔을 못 올리거나 이렇게 되면 인공관절을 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안 아파도 회전근육 파열이다 그러면은 일단 한 번은 수술을 생각하는 게, 특히 연령층이 오십 대 미만 또는 요새 뭐 육십 세도 그냥 건강하고 또 오래들 사시니까 육십 세 미만이 돼도 찢어져 있다 생각하면 안 아파도 수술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제 회전근육 파열이라 그러면, 어, 수술을 할 경우에 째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새는 다 이 관절경으로, 어, 우리 내시경, 위 내시경 하듯이, 어, 들여다보면서 이제 조그만 기구로 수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대개의 경우는 잘 꼬매지고, 꼬매주고 나서도 또 결과가 좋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잘 안 하지만 드물게 이 관절 물주머니가 되게 두꺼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풀어주는, 그걸 풀어주는, 어, 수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회전근육 파열이 되면은 팔을 잘 안 쓰다 보면은 이런 그 동결견 비슷한 강직이 같이 동반되거든요. 그래서, 어, 찢어진 힘줄은 꼬매주고 굳어진 관절낭은 풀어주는 수술을 동시에 해주게 되죠.